Big and tasty. For just $1? You did your thing, dog.
패스트푸드의 대명사 맥도날드. 이제 저렴한 한 끼는 옛말이 됐습니다. 감자튀김 가격이 3달러를 넘고 빅맥 단품은 5달러가 넘는 지역도 있습니다.
$17 for three filet of fishes at McDonald's? Are you kidding me?
One single trip to McDonald's, $30. $30?
패스트푸드의 배신에 화가 잔뜩 난 미국 소비자들. 올해 미국 식료품 가격은 2019년에 비해 26% 상승했습니다. 특히 패스트푸드 가격은 33%나 올랐습니다. 맥도날드의 평균 가격은 10년 동안 2배 급등했고 파파이스, 타코벨은 80% 올랐습니다. 계속된 인플레이션에 지친 소비자들은 지출을 줄이고 있습니다. 이젠 아예 안 사 먹겠다는 겁니다. 실제 한 시장 조사에서 올해 1분기 패스트푸드점 이용객은 1년 새 3.5% 감소했습니다. 소비자들의 발빠른 손절은 매출 감소로 이어졌습니다. 맥도날드의 1분기 주당 순이익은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. 소비 감소에 놀란 맥도날드는 결국 저가 전략에 나섰습니다.
When is the $5 meal available? Is it coming next month? I think so.
맥더블, 감자튀김 등 4가지 메뉴로 구성된 세트가 단돈 5달러. 최근 살인적인 물가에 비하면 파격적인 가격입니다. 이번 프로모션은 한 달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.
We know our customers are looking for reliable, everyday value now more than ever. That has always been our promise, to deliver delicious feel-good moments at an affordable price each and every day.
코카콜라도 이번 프로모션에 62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고물가에 가격을 올리던 업체들도 저가 경쟁에 시동을 거는 모습입니다. 일단 비용을 감수하더라도 등 돌린 소비자들을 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유명 패스트푸드점들이 앞다퉈 자구책을 내놓고는 있지만 닫혀버린 소비자들의 지갑을 다시 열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. 로스앤젤레스에서 jtbc 홍지은입니다.